안녕하십니까, 낚시왕 ROBIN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세 번째 찌 샘플을 들고 왔어요. 짠! 이쁘죠? 네, 2차 샘플 이후로 외형은 이걸로 이제 픽스가 됐어요. 외형은 픽스가 됐고, 그리고 이제 바뀐 점은 그전 샘플은 계속 언급했듯이 내구성 문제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고, 지금 제가 두 번째 샘플 이후로 한 5개월이 넘었죠. 이 세 번째 샘플이 나온 게, 이 찌톱 부분, 특히 이 연결부, 요 연결부가 전자찌들이 부러지는 고질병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개발하느라 시간도 많이 걸렸고 돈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 내구성을 이제 완전히 잡았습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이쁜 색상과 모양으로 잡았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캐스팅 테스트를 할 거고, 그리고 예민도 테스트를 할 거예요. 그리고 고기를 계속 잡아볼 거고, 지금 이제 오후 이제 초저녁인데 지금부터 낚시를 해서 야간까지 낚시를 하는 걸 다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테스트를 계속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밤에 이 전자찌 불빛이 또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것도 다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한번 봐주십시오. 그리고 찌에 대해서 잠깐 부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 찌가 플라스틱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전혀 아닙니다. 자, 보이시죠? 이 찌 몸통은 단풍나무예요. 단풍나무를 직접 깎아서 이렇게 만든 거고요. 자, 이 나무 깎는 것만 기계를 사용했고 나머지 작업은 다 수작업이에요. 100% 수제찌는 아니지만 뭐 반수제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총 샘플은 0.85, 1호, 1.5호, 2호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이 네 가지를 오늘 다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오늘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네, 바로 이제 출시가 가능할 것 같고요. 만약에 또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또 시간이 좀 걸리겠죠. 자, 첫 캐스팅 시작합니다. 일단은 지금 1호 쓰고 있고요. 네, 부력 딱 맞습니다. 여부력 살짝 있는 거 딱 정확하게 있고, 찌가 굉장히 지금 민감해요. 예민도는 아주 좋습니다. 입질이 오는 장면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시인성은 진짜 아주 좋네요. 시인성만큼은 뭐 거의 최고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시인성, 예민도는 정말 뭐 제가 이제껏 썼던 찌 중에서 최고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잡았을 때 입질을 어떻게 보여주는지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살짝 감아주고, 네, 아주 살짝만 감아줘도 찌가 훅훅 하고 들어가요. 굉장히 예민하다는 얘기예요. 이 고기 입질이 딱 와야 제대로 보여드릴 텐데, 입질 왔어요. 입질 옵니다. 네, 찌 완전 가라앉았죠. 자, 참이다. 뭐야? 야, 이거 뭐야? 고기가 아니요? 입질 오는 거 보셨죠? 이번에 놓쳤지만 잡아보겠습니다. 다시. 자, 캐스팅 하겠습니다.
입질 오죠, 입질 오죠. 찌 들어갔죠? 좀 더 기다려 볼게요. 고기인지 잡어인지 봐야 되니까. 딱 고기 입질이긴 한데 잡어인지 고기인지 봅시다. 지금 상태로는 잡어인데 살짝만 줄 감아 볼게요. 살짝만 천천히 살짝만 감아 볼게요. 감았더니 입질이 왔어요. 잡어냐 고기냐. 아까 이거 몇 번 당했는데. 아, 잡어네. 미끼가 멀쩡하네. 자, 캐스팅 다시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잡어가 물어도 찌가 고기가 문 것처럼, 네, 굉장히 입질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입질 한번 딸랑 쓱 들어갔는데 저거 또 아리랑 하는 거 보니까 잡어가 또 붙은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자리 잘못 잡았네. 네, 옆으로 끌고 가죠. 아리랑 치면서 무조건 잡어요, 저거는. 네, 좌우로 끌고 가는 게 무조건 이게 망등스. 네, 조금 어두워져서 배터리를 꼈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찌가 이제. 이따가 완전히 깜깜해졌을 때 점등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가두리 쪽 캐스팅 했고요. 네, 지금 물살이 가두리에 붙지는 않는데 이 앞쪽은 잡어가 너무 많아서 가두리 쪽으로 좀 캐스팅을 했습니다. 입질 잡어인지 아닌지 좀 볼게요. 네, 스르륵 올라갔다 내려갔다. 또 잡어가 붙은 것 같은데 살짝 감아 보겠습니다. 저 정도로 들쭉날쭉 하는 거는 잡어예요, 잡어. 아, 오늘 고기는 없고 잡어만 있네. 수심을 좀 바꿔야겠는데요. 수심을 변경해서 잡어를 좀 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가두리에 완전 붙여서 캐스팅을 했고요. 캐스팅 정확도는 굉장히 높아졌어요. 일반 막대찌랑 비교도 안 되게, 네, 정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얘기는 이제 찌 몸통 부분을 이제 무게중심을 잘 만든 거예요. 밸런스를 잘 맞췄다는 거죠. 살짝 감겠습니다. 입질. 이거는 끝까지 들어가면 고기다. 찌가 안 올라오고 저기가 바닥일 것 같진 않은데 바닥에 걸린 것처럼 찌가 가라앉네요. 바닥인지 아닌지 봅시다. 바닥인지 잡어인지 고기인지. 자, 고기였어요. 자, 뭐야 이거. 자, 방해꾼 체포했습니다. 아, 이번에도 쏙인가? 입질이 있는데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고기 입질 같은데 이거는. 그치, 이건 고기 입질이야. 무조건이야. 아, 칩니다. 자, 고기 맞지 이번엔. 자, 아, 이번에도 쏙이네. 미치겠네. 참나. 아, 속이 왜 이렇게 많어? 아, 이게 찌 톱이 비중이 호수마다 좀 다르구나. 1.5부터는 또 잘 뜨네. 입질. 입질. 이건 좀 고기 같은데? 자, 칩니다.
아니야, 이것도 고기가? 이 정도인데? 1.5호부터는 찌가 바로 섭니다. 자, 찌 입질 바로 왔죠? 자, 다시 나왔어. 봅시다 한번. 가두리 옆으로 붙였더니 지금 뭐가 반응이 있긴 있어요. 알이랑 치면은 잡었는데 조금 당겨 볼게요. 한번 감아주고 다시 한번 쏙인 것 같아. 떼줘야겠어. 한번 감아주고 고기 입질 한번 보여드리기 쉽지가 않네요. 지금 밝아 보이지만 벌써 저녁 7시 반이 넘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좀 보이는 거는 좀 어둡게 잘 안 보입니다. 입질이 오나? 또 시원하게 안 갖고 가고. 이건 좀 고기 입질 같은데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더 뒷줄 살짝 볼게요. 다시 나왔네. 입질은 꼭 고기 입질 같은데 고기가 걸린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 채면 또 헛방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야간에 이 찌 색깔 영롱하지 않습니까? 제가 봤던 찌 중에서 가장 이쁜 찌 같아요. 제가 만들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로 좀 이뻐요. 네, 밤이 되면서 가두리에 찌가 붙기 시작했어요. 좀 입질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 더워 죽겠는데 비옷 입고 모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한다고 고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 찌가 점등이 6점등이기 때문에 미세한 입질도 지금 파악이 잘 돼요. 입질 파악 그리고 예민도를 따지자면은 진짜 최고의 찌가 아닌가 싶습니다. 입질? 입질인가요? 입질인지 잡은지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입질. 안 올라오면 입질이다. 일단 들어갔고 찌가 아직 보이는데, 고기면은 저게 다시 안 나오거든요. 일단 볼게요. 저러다가 폭 하고 들어가면 고기인데 저기서 계속 알이랑 치면 잡은 거예요. 살짝 뒷줄 살짝만 다시 올라오는 게 일단 지켜봐야 되겠어요. 뒷줄 살짝 주고, 아직 찌가 위에 있습니다. 낚싯대 들고 견제해 보겠습니다. 고기 느낌이 전혀 안 나는데? 바닥 아니면 쏙이다 이거. 어? 쏙이네 또. 어이씨, 쏙과의 전쟁이다 진짜. 지금 계속 전 호수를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확실히 1.5호랑 2호는 본체가 무겁기 때문에 찌가 잘 쓰네요 바로. 근데 0.8호랑 1호는 채비가 착수되고 나서 한번 이렇게 털어줘야 돼요. 그래야 이게 찌가 올라와요. 그래서 그 부분을 그냥 냅둘지 아니면은 찌톱을 한 칸 잘라서 5단으로 만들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입질 왔어요. 이거 입질이다. 고기 입질이다. 이건 고기 입질이야. 이건 고기야. 무조건 고기야. 이건 무조건 고기야. 자, 채미다. 아, 고기가 아니요? 미쳐버리겠네. 또 쏙이야? 자, 이번엔 가두리에 바싹 이렇게 붙였습니다. 수심 올리고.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이번엔 고기이길 바라면서 쫙 끌고 가는데요. 자, 잡어냐 고기냐 보자. 떠오르면 안 되지. 떠오르면 안 되지. 네, 오늘 이렇게 테스트를 마쳤고요. 이 외관은 정말 제가 최고로 만족스럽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 점등도 제가 찌 영상 야간에 보여드렸지만 너무 이뻐요. 뭐 아름답다고 표현할 정도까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서 별 큰 문제나 하자나 이런 건 발견이 없었는데, 단 이제 0.85랑 1호가 이렇게 딱 수면 위에 누워서 채비가 이렇게 착수가 되고 나서 이게 떠야 되는데 서야 되는데 서지 않고 이거를 낚싯대 한번 탁 쳐갖고 탁 해서 세워줘야 그때서야 찌가 섰어요. 그 말은 찌톱 부분이 0.85랑 1호한테는 너무 무겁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구가 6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 찌톱에. 그렇기 때문에 일반 막대찌보다 당연히 이 찌톱이 무거울 수밖에 없는데, 이 0.85랑 1호한테는 이 찌톱이 조금 무거운 것 같아서 이거를 조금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한 칸을. 그래야 찌가 이렇게 털지 않아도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이제 수정을 하려고 하고, 1.5호랑 2호 같은 경우는 전혀 그런 문제 없이 채비가 착수가 되면은 바로 찌가 이렇게 서졌어요. 그래서 1.5랑 2호는 더 이상 손볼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걱정했던 거는 이제 이 부분, 이 연결 부분, 찌톱하고 몸통하고 이 연결 부위, 사실 이 부분을 개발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돈을 많이 썼는데, 네, 제가 우려했던 거랑은 다르게 오늘 제가 가두리를 치면서 가두리 몇 번 부딪히고 했는데 전혀 파손이나 뭐 깨짐이 없었어요. 네, 전혀 없었고, 그리고 자, 이제 여기 이 연결부, 찌톱하고 몸통 연결부 이쪽 누수도 제가 신경을 되게 많이 써서 테스트를 했는데 누수도 전혀 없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테스트 해봤을 때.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는 너무 만족했어요. 너무 만족했고, 단 이제 0.85랑 1호를 그냥 이대로 출시를 해도 되겠지만 저는 그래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하자가 없는 찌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그 찌를 그대로 만들었다가 이제 뭐 낚시장 ROBIN이 만든 찌가 뭐 이런 고질병이 있더라, 문제가 있더라, 이런 얘기를 저는 듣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뭐 시간과 돈이 더 들더라도 최고의 찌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작년 10월 달부터 찌를 만들기 시작해서 이제 좀 있으면 7월이에요. 9개월째인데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려 주셨지만 사실 저도 빨리 출시하고 싶어요. 그렇지만 정말 누가 쓰더라도 정말 이거 좋다, 이 찌 정말 최고다, 낚시왕 ROBIN이 잘 만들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샘플이 저는 최종 샘플이 될 거라고 자신하고요. 이 세 번째 샘플 같은 경우도 저는 충분히 만족을 했어요. 0.85랑 1호만 수정을 하고 나서 테스트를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